도하를 막아라. 마초는 조조를 상대로 연전연승을 거두었지만 조조는 위기 때마다 운이 좋게 마초의 손에서 빠져나간다. 조조는 마초를 기습하기 위해 마초의 후방으로 도하를 시도하려 하나 잠입한 첩자를 통해 계획을 알게 된 마초가 역습하려 하는데, 첩자? 제길, 다 잡은 조조를 놓치다니. 그렇다면 적의 동태를 파악하여 기습하는 방법 외에는 야전으로 끌어낼 방법이 없을 것이다. 응? 네가 얼굴에 안 알려졌나? 너는 안 된다. 아직 단독으로 군사행동을 맡기기엔 너무 어려. 지난 전투에서 조조랑 대화도 있는데 적진에 널 혼자 보내다니 절대 안 된다. 일단 오늘 회의는 끝내겠어. 아버지 몰래. 어? 이게? 아, 화내는 표정 귀여워. 에이 하나. <laughs> 얼굴 표정 봐. 어? 야야. 방덕 충분히 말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부러 보내준 거 아니야 이거? 말 타고 간 것도 아니고. 역시 데려오지 말았어야 했다. 마초도 딸바보네요. <laughs> 아무런 경험도 없이 바로 던져놓는 것이 마음에 걸린다. 방덕이 일단 함께 갔다고 하니 믿어보는 수밖에 없겠군. 아예 조홍이네요. 아, 조홍에게 막혀서 조조를 놓치다니 아깝다. 뭐야 이 시녀는? 얘가 마요이야 설마?
그거 좋군.
뭐야? 어떻게 하면 얼굴까지 바뀌는 거야? 이 얼굴 맞나 원래? 적의 도하 사실을 알아내다니 아주 잘했다. 널 다시 봐야겠구나. 요희가 적의 책략에 대해 알아왔으니 이에 대비할 의견들을 내어보시오. 알겠다. 그 전략을 채택하도록 하지. 자, 어디 한번 조조를 놀래켜볼까? 모두 전투 준비를 하라. 계곡 깊은 곳에 조조가 대기하고 있으니 그냥 기습이죠. 아, 얘네들은 왜 이렇게 불편한 사이인 것 같아? 이게 뭐야? 지난번에도 저러더니. 허저 장합 하우돈 서왕. 와. 응? 또 일기토 하나? <laughs>
자, 힘을 드리.
<laughs> 나설 시간인가?
가자. 출진하겠어. 동관 나루 전투. 응? 여기 원소전 했던 거기 아닌가? 맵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조조, 목은 잘 닦아두었느냐? 이번에는 결코 놓치지 않을 것이다. 전군 돌격! 오호, 공업. 어디 보자. 조조의 퇴가 맞추면 안 죽으면 돼. 가오까지 잡는 게 목표네. 15턴 이내. 15턴 이내 가오까지. 일기토 한번 볼까요?
기만창술은 내 특기지.
마초. 와, 허저의 대결이 있네요. 맹장들 많은데 일기토 많지 않나?
기마 공술은 내 특기지.
아, 또 붙네. 하우돈이랑. 또 우리 편 장수들 마요이.
용맹만큼은 남자에게 질 수 없죠.
마요이는 일기토 하기 너무 어린가 봐요. 하긴 뭐 만만한 장수들도 아니고.
모두 뭉개주지.
방덕.
하나가 죽는 게 전투지.
방덕 정도면 일기토 있을만하지 않나? 일기토가 하나가 안 잡히네. 방덕은. 마대.
전차의 힘을 보여주지.
없는데? 마초랑 마운동만 있어요.
형제들
자, 또 초반부터 길 터줄까요?
대장부 사전에
비켜. 오씨, 안 들어갔어. 좋아.
기마궁술은 내 특기지. 명중! 명중!
딱 무승부만 하라고. 이기지 못할 것 같으니까.
명중!
좋아, 좋아, 좋아.
명중! 명중! 명중!
아, 안돼! 오, 그래도 퇴각하진 않았어.
균형 너무 쉬운걸?
다행이다. 오호호호.
아,
야, 중요한 전력인데.
끝은 멀었어요.
변치 않는 법. 어떠냐?
잡고?
난 험지 전문이야.
전차의 힘을 보여주지. 어떠냐? 모두 뭉개주지.
잡아. 이게 공업의 힘인가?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난 험지 전문이야.
한 번이라도 때려야지 더. 아, 여기 보내 좀 위험한가? 에이, 뭐 어때?
아직이다. 간다.
이번 퇴각 제한도 없고.
아,
야!
끝은 멀었어요.
빠르게 가자고. 대부분 자기 자리를 지키네? 얘네들은 움직일 줄 알았는데. 잘 막았다. 자, 그러면
대장부 사전에 노병은
얘 협공가 안되네.
백마 장군을 따르라. 망할 받아라.
잡어.
미안하다.
잘했다.
냉가.
어디 보자.
자, 힘을 드리죠.
버프를 명중률.
베어주마! 빠르게 적을 처단한다. 잡았다!
잘했다. 뭐야, 버프가 들어가는데? 다음으로 진격한다. 오호, 우리도? 아, 명중 걸지 말걸. 자동으로 걸리는데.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진짜.
대장부 사전에 노병은 없네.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네가 잡아버리라. 크리율?
기마궁술은 내 특기지.
잡어.
대장부 사전에 노병은 없네.
한수!
이것이
얘가 너무 약한데.
난 험지 전문이야.
체력이 너무 적어.
집중! 받아라, 애송이가! 집중!
아, 안 들어가. 들어가긴 들어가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
오연! 명중!
길을 비켜야겠는데? 뭐야, 빨간 거 나비인가? 뭐가 날아다니죠?
초토화는 내 책임이라고.
마침 마무리 지어줘. 그렇지.
그 명 너무 쉬운걸?
모두 베어주마.
둘 중 하나가 죽는 게
방덕이 그대로 딜 넣어줄 수 있으려나?
이런 너 따위가
야, 딸른 거 봐. 레벨 차이가 나니까
그 명 너무 쉬운걸?
너 따위가 이런 마음대로 안 되는군.
좋았어.
전차의 힘을 보여주지.
창? 얼마 남지 않았다. 힘을 내거라.
자, 힘을 드리지요.
대각으로 때리면 되지 않나? 안 들어가.
지금이 내 전성기지.
<laughs> 나설 시간인가?
하. 또 누구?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마요희. 이야!
받으라! 받으라!
좋았어. 복병 같은 거 없겠지? 기습은 우리가 있으니까 함정 같은 게 아니라면.
이것이
빨리빨리 뚫어라. 이 장애물들이 은근히 거슬리네.
애송이가.
그래도 입구가 넓어서 다행이네요. 레벨업. <laughs> 쭉쭉 크네. 레벨이 낮으니까. 야, 우리 전차단 애들 레벨 낮아가지고 뒤로 갈수록 좀 버거워지는데.
서량의 금마초가 간다.
이야!
일격!
둘 중 하나가 죽는 게 실수지.
살았어.
용맹만큼은 남자에게 질 수 없어.
마무리.
또 정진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나? 말 좀 타는 여자야.
명중!
모두 뭉개주지.
잘하고 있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박히질 않아. 아, 이 정도일 줄이야.
최후까지 포기는 없다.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어떠냐?
오.
모두 뭉개주지. 나설 시간인가?
잡았다. 호호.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운다. 사령관의 위용을 보여주자. 무슨 도화 준비? 여기부터 막아야지 너희는.
모두 뭉개주지.
자, 힘을 드리지요.
얘들 앞으로 움직이나?
지금이 내 전성기지. 집중!
레벨 10 차이 나네. 일반 병졸도 레벨이 34?
애송이가.
오, 안돼!
집중! 이것이
궁병 거슬리는데.
빠르게 적을 처단한다.
야!
기마 궁술은 내 특기지. 이랴! 명중!
방법 따위
제거해! 모자라나? 아, 모자라네.
가자! 적을 섬멸한다!
협공! 좋았어. 아, 근데 얼마 안 달아.
모두 뭉개주지.
받으라! 끝은 멀었어요.
좋아. 막타 되겠는데? 아!
덤벼라. <laughs> 나설 시간인가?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나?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얘 데미지를 흠집도 못 내나? <laughs> 예상 데미지가 너무 적은데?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아니다. 아, 그냥 때리자.
지금이 내 전성기지. 명중!
못 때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얼마 안 남았다. 빨리 길 안 터? 벌써 길막을 하고 있어. 아우, 거슬려.
난 험지 전문이야.
잡고?
최후까지 포기는 없다.
얘도 협공으로 잡자. 방덕! 재반격! 그렇지.
좌절스.
<laughs> 저놈의 좌절감. 아.
빠르게 적을 처단한다. 받아보아라. 나!
좋아. 얘 정도 협공으로 잡을 수 있지 않나? 아우, 이런.
대장부 사전에 요병은 없네.
레벨업. <laughs>
애송이가! 애송이가!
잡았다. 우와, 버프가 왜 이렇게 좋아? 기시에 눌리지 마라. 우리는 서량군이다. 오호, 좋아. 풀 버프 대 full buff.
기마 궁술은 내 특기지.
Buff라 안 밀려요.
명중! 간다!
아, 막았어. 아쉽다.
백마 장군을 따르라.
<laughs> 저기까지 못 가네.
덤벼라. 항복 따위 하지 마라.
얘가 저기까지 못 가는 게 아쉬운걸?
아직 끝은 멀었어요.
자, 힘을 드리지요.
백마 장군을 따르라.
여기 넣을까?
어떠냐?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아, 이런 사거리. 들어와라. 잘 막았어. 오호. 뭐야, 얘 안 죽었어? 아, 안돼! 어디 보자. 협공 활용을 좀 해야 되는데.
말 좀 타는 여자야.
얘를 잡아버릴까?
이런 진정 더 큰 피해를 입기 전에 후퇴합니다.
미스만 안 나면 돼. 좋았어. 누금 잡고?
덤벼라. 맹렬한 공격을
비켜!
잡았다.
호호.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얘 잡고 싶은데 서왕.
전차의 힘을 보여주지.
응? 어디서 때릴 수 있지? 아, 여기서. 일단 협공으로 먼저 잡자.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길을 터야. 아, 막았어. 오! 들어가면 잡겠는데? 좋다. 잡자.
장군을 따르라. 곧 철수하라.
근데 조물애기들만 남았죠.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근데 체력이 너무 많은데?
난 험지 전문이야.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뒤에 딸피인 애들이 많은데 저기까지 못 가. 문제는
용맹만큼은 남자에게 질 수 없죠.
얘를 잡으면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았어. 아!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됐다.
자, 전열을 가다듬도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누가 또 피가 필요하지? 오, 잘못 눌렀어. 이런.
난 험지 전문이야.
괜찮아, 괜찮아. 기세는 우리에게 왔으니까.
이런 명중!
마운노 위험하겠는데? 마운노가 안 때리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모두 뭉개주지.
잡자. 이제 조조가 보인다. 조조를 잡아 한을 풀도록 하겠다. 전부 전진. 야, 버프 봐. 이따위 목책 내겐 상대조차 되지 않는다. 응? 비켜라. 2차전. 아, 안 들어가, 서로. 응? 확실히 정예군은 다르구나. 전병력은 남쪽과 북쪽을 통해서 진입하라. 이놈은 내가 상대하겠다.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남쪽과 북쪽.
둘 중 하나가 죽는 게 전투지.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나? 말 좀 타는 여자야.
야!
간다! 명중!
최후까지 포기는 없다.
공업!
어떠냐?
가자 가자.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지금이 내 전성기지.
왜 이렇게 많이 둘러가야 되냐? 몇 턴 이내에 끝내야 되더라?
조전.
15턴 충분해요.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가오를 잡으면 되죠? 어허.
형제다! 모두 전진하라!
아, 두 살아나. 끈질긴 녀석이군. 우회에서 적진을 돌파한다. 아, 버프가 풀리고 있어.
좋아, 해치워주지.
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
마 장군을 따르라.
비켜! 이런, 막아버릴 건. 다른 길로 우회하라. 어? 뭐야 이 불은. 여기도 불나는 거 아니겠지?
용맹만큼은 남자에게 질 수 없죠.
모두 뭉개주지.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먼저 때리자고.
자, 어디를 공격할까요?
난 험지 전문이야.
자, 힘을 드리지요.
대장부 사전에 노병은 없네. 조전.
이리로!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
자, 힘을 드리지요.
얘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최후까지 포기는 없다. 자, 보다 맹렬한
아우, 요게 진짜.
거기!
오! 저렇게 사거리가 다.
자, 어디 도망가 보라지.
쭉 가죠. 죽지 않게 조심하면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나설 시간인가? 뭉개주지.
안 비켜?
받으라!
뚫렸다. 제길, 우회도 실패인가. 이번엔 반드시 단기 접전으로 허저를 잡고 말리다. 무장은 새로 챙겼나? 3차전. 오, 징글징글하게 붙는구만.
오, 안돼! 좋아, 좋아, 좋아. 승부가 안 갈리나? 나를 상대로 이 정도까지 버티다니 얕볼 수 없는 상대다. 안돼! 제길 또 놓쳤는가? 운이 좋은 녀석이군. 그래봐야 며칠 목숨이 연장된 것뿐이다. 전군 퇴각하겠다. 뭐 끝난 거야? 가오 못 잡았는데? 어떻게 잡아야 되지? 길을 지나가려고 하면 자동으로 이벤트가 발생해버리는데?